주식 초보 투자자가 좋은 회사를 골라내는 방법, 단 이런 종목은 절대 피하시라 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제안드리는 방법은 주식 투자의 여러 방법들 중 하나입니다. 이 방법만이 최고는 아니지만 반드시 유념해야 할 중요한 내용이랍니다. 주식 투자는 개인적으로 많이 공부하고 준비해야만 성공할 수 있는 영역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주식 초보자는 어떤 종목을 선택해서 투자를 할 것인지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식 방송과 신문기사, 뭐 인터넷 카페, 블로그나 유튜브 등을 통해 종목을 추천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런 종목에 투자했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좋은 회사를 골라내는 가장 기본적인 습관을 우리 스스로가 가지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은 좋은 기업을 찾는 데 평생 동안 노력을 기울였다고 합니다. 워렌 버핏이 말하는 좋은 회사의 기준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좋은 오너, 대주주 씨이오가 경영하는 회사입니다. 이 시간은 좋은 오너가 경영하는 회사의 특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회사의 실적이나 성장 가능성도 중요하겠지만 주식을 투자하는 초보 투자자의 입장에서 볼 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안정적인 수익률이고, 이것은 기업 오너의 경영 마인드에 의해서 좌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회사의 오너가 어떤 경영 철학을 가지고 기업을 운영하느냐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가 일일이 기업의 오너를 직접 만나기 힘든 현실 속에서 그럼 어떻게 경영진의 마인드를 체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공시사항을 꼭 확인하는 것입니다. 상장 기업들은 기업의 주요 변동 상황, 실적, 특허, 추가 상장 등에 대해서 반드시 공시를 해야 합니다. 이 공시 내용을 통해서 개인이 투자하기 좋은 종목과 나쁜 종목을 구분해낼 수 있답니다. 공시사항은 네이버 검색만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공시 내용이 해마다 지속적으로 뜨는 회사는 좋은 경영 마인드를 가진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현금 현물 배당. 주주들에게 기업의 이익을 공유한다는 것은 회사가 오너만의 것이 아닌 모든 주주들의 것임을 인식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현금이나 주식 배당이 해마다 꾸준하게 이루어지는 회사가 좋은 회사입니다.
두 번째, 무상증자. 어, 상장 주식 수를 늘리는 다양한 방법들 중에서 주주들에게 가장 좋은 것입니다. 어, 추가 상장할 주식을 무상으로 주주들에게 주겠다는 것이거든요. 제가 아는 어떤 회사는 매년 봄마다 무상증자를 합니다. 멋진 기업이죠. 세 번째, 단일 판매 및 공급 계약 체결. 회사가 매출 실적에 해당하는 수주나 계약 내용을 공시하는 것입니다. 이런 공시가 많이 뜰수록 기업 실적이 좋아진다는 것인데요. 결국 주가는 실적 따라갑니다. 네 번째, 특허권 취득. 회사가 연구 개발을 통해 특허를 많이 확보한다는 것은 그만큼 미래 성장성이 좋다는 것이죠. 연구 개발을 열심히 하는 것은 오너의 마인드 때문일 것입니다. 다섯 번째, 자기 주식 소각. 이것은 발행 주식 수가 줄어들어 주식의 가치가 상승됩니다. 주주에게 유리한 조치이고 배당도 더 늘릴 수 있게 되니 멋진 오너가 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여섯 번째, 자사주 매입. 최대 주주나 최고 경영자가 자사주를 매입한다는 것은 자기 회사의 성장과 실적에 대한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좋은 오너는 주가가 하락했을 때 자사주를 매입해 주가 안정에 기여합니다. 기업의 공시사항 내용에는 주주총회 결과나 분기별 실적 공시와 같은 중요한 공시 내용도 있으니까 그 어, 내용들도 꼼꼼하게 검토하고 확인하는 그런 습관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런데 방금 제가 말씀드린 요 여섯 가지 가장 기본적인 사인들 있죠. 요 기본적인 여섯 가지 공시 내용들이 반복적으로 해마다 적어도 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어, 이전 그 공시 내용들까지 쭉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시는 그런 습관들을 가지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좋은 종목이 갖는 특징들 한 여섯 가지 정도만이라도 꾸준하게 이렇게 어, 드러나는 기업들은 어, 투자를 하기에 굉장히 좀 안정적인 종목이라고 어, 기본적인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경영 마인드가 나쁜 증거들도 공시에 뜨게 됩니다. 어떤 회사가 주주들을 생각지 않는 최악의 기업인지, 개인 투자자들을 늪으로 빠져들게 만드는 종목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신주 인수권부 사채 비더블유로 갑니다. 이게 뭔지 구체적인 내용은 한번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다루려면 내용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할게요. 한마디로 말해서 상장 주식수가 늘어나 주가 하락의 요인이 됩니다. 비더블유 공시가 뜨는 기업은 관심 종목에서 아예 그냥 빼는 게 좋습니다. 오너의 경영 승계나 지분 확보에 악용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특히 신주 인수권부 사채는요, 한번 시작한 회사들은 거의 뭐 해마다 이 비더블유를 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굉장히 아, 주가 흐름에는 아주 큰 악영향을 미치는 안 좋은 변수입니다. 두 번째, 전환사채 씨비입니다. 회사채 자체가 나쁘다고 어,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떤 기업의 오너는 이 전환사채나 신주인수권부 사채 없이도 성실하게 회사 운영을 잘 하거든요. 기업 실적을 통해서 경영자금을 확보할 생각은 않고 손쉬운 방법으로 추가 상장과 자금 확보를 하려는 오너들은 경영 마인드가 아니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유상증자입니다. 추가 상장은 발행 주식수를 증가시켜 주가를 떨어뜨립니다. 유상증자, 전환사채, 신주인수권부사채 등이 그래서 나쁩니다. 물론 어떤 오너들은 단시간 내에 경영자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들을 동원해 진짜 회사를 성장시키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기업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 문제죠. 결국은 경영자의 마인드 문제입니다. 어떻게 회사를 운영할 것인가? 단기간에 막 급성장시키려고 너무 어, 무리한 그런 무리수를 두는 경우라든지, 아니면 어, 경영자의 마인드 자체가 주주들은 전혀 고려치 않은 채 아, 대주주의 이익만을 어, 우선시하는 그런 경영자들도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런 어떤 공시들이 뜨는 회사들은 어, 작전 세력들이 굉장히 좋아한다거나 아니면 정말 투자의 고수들이나 이런 어, 주, 종목을 건드리지 어, 초보 투자자들은 아예 그냥 쳐다도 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아주 우려스러운 거는요, 어, 주식 방송이나 또 신문 기사에 뜨는 추천 종목들, 뭐 그런 종목들에 보면요, 어, 희한하게도 이런 어떤 비더블유나 씨비 또 유상증자 이런 게 빈번하게 일어나는 기업들을 추천하는 어, 전문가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초보 어, 투자자들은 특별히 아, 요런 공시 내용을 철저하게 아, 체크해야 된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불성실 공시 법인 지정. 기업 공시를 불성실하게 하다가 찍힌 겁니다. 오너의 마인드가 의심스러운 거죠. 원칙과 정도를 안 지키는 불성실한 경영자는 주주들을 배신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겠죠.
다섯 번째, 관리 종목 지정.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는 여러 사유가 있지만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은 관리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들 중에서 상장 폐지를 당하는 종목들이 자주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관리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은 아예 아, 투자를 안 하는 게 상책입니다. 우리가 이런 네거티브한 것들을 살피면서 종목들을 추려내면 관심 목록 리스트가 확실히 줄어들게 된답니다. 너무 많은 종목을 포트폴리오에 담지 마십시오. 고르고 골라서 최상의 기업을 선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주식 초보 투자자들이 안정적이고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려면 좋은 오너가 경영하는 좋은 회사를 골라내야 합니다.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런 종목이 큰 수익으로 보답하게 되니까요. 다음 시간에는 대형 우량주와 중소형 알짜주 중에서 어떤 종목이 개인 투자자가 투자하기에 더 적합한지, 어떤 회사가 투자 수익률을 극대화하기에 더 좋은 종목인지 그 아이디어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